바가지 상인이 없는 상인 간의 분쟁이 생겨서 3억 원대의 소송을, 민사소송을 제기했다고 알려졌는데요. 그렇지만 사실 이제 그런 것들로 누가 형사고소를 한다거나 처벌을 받는 경우는 흔치는 않은 것 같고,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. 다만 안녕하세요. 상쾌한 배변 배진성 변호사입니다. 네, 저도 사실은 그 유튜브 알고리즘의 은혜를 받아가지고 이 사건을 알게 돼서 좀 다소 충격을 받았었는데요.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봤더니 요새 이제 이 광장시장 바가지를 씌우는 그런 것들이 화제가 돼가지고 손님들이 광장시장에도 잘 가지 않고, 한두 번 있었던 문제가 아니라 계속 예전부터 반복되어 오던 문제고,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시장 상인들끼리 3억 원대의 소송을 제기하기까지 이르는 상황에 이르렀는데요. 여러 가지 쟁점이 있을 텐데, 그 양을 적게 주는 것을 뭐 별도로 처벌할 수 있냐, 원래 10,000원에 일반적으로는 100g인데 뭐 80g을 팔았다, 뭐 이런 것들 자체로는 문제가 안 되는데요. 근데 이제 제가 본 영상에서는 좀 사기라고 볼 만한 여지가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예를 들면은 내장을 섞어줄까요? 이렇게 물어보고 내장을 달라고 하면은 그 내장 값을 별도로 받는 이제 그런 행태를 보였는데, 그런 행태는 사실은 뭐 금액은 적지만 사기에 이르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형사적으로도 처벌이 가능한 정도 수준의 기망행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고요. 그렇지만 사실 이제 그런 것들로 누가 형사고소를 한다거나 처벌을 받는 경우는 흔치는 않은 것 같고, 오히려 이제 이런 것들이 널리 널리 퍼져서 사람들이 광장시장에 잘 오지 않아서 다른 상인들이 피해를 입고 그것 때문에 이제 더 문제가 돼서 최근에는 3억 원대의 소송까지 이르렀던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상인회에서 이 바가지로 문제가 된 상인들에 대해서 10일 영업정지를 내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 이제 반복되고 있는 상황인데, 왜 10일 영업정지밖에 안 했냐, 뭐 더 영업정지를 높게 하거나 아니면 영업을 못하게 하거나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, 나라에서 하는 행정처분이나 뭐 형사처벌 대상이 아니고 상인의 내부의 규칙에 따라서 영업정지를 내리는 거기 때문에 가할 수 있는 최고 수위의 처분이 10일 영업정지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래서 이제 그 광장시장 내에 상인회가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됐는데, 이 지금 문제가 된 바가지 상인이 있는 상인회와 바가지 상인이 없는 상인회 간의 분쟁이 생겨서 3억 원대의 소송을, 민사소송을 제기했다고 알려졌는데요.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3억 원대의 소송을 승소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. 법적인 근거가 별로 있다고 보기가 어려워요. 일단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손해배상 청구의 가장 큰 두 가지 근거가 하나는 채무불이행이고 하나는 불법행위입니다. 근데 이 지금 바가지 상인과 다른 상인들 간의 채무불이행, 계약관계가 있다고 보기 어렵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불법행위, 이것이 어떤 그 법 위반을 하는 행위냐라고 보면은 사실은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걸로 인한 직접적인 손해를 입은 것이냐, 그 손해와 어떤 행위 간의 인과관계가 인정이 돼야 되는데 그것도 사실은 좀 불확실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 바가지 상인들의 행위로 사람들이 찾지 않는 것과 그 사람들이 찾지 않아서 나한테 입은 손해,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. 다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상인회에서 이러한 소송을 한다는 그런 소식 하나만으로 저쪽한테 압박을 넣고 향후 이제 이러한 일들이 재발하지 않고, 그리고 앞으로 이제 그 일부 상인들로 인해서 다수의 상인들이 손해를 보는 이 형태를 알리기 위해서 이런 소송을 제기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, 그래서 저도 이제 광장시장이 이런 일부 바가지 상인들 때문에 양심적인 상인들이 손님들을 상대로 계속해서 장사를 잘 해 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